문제은행 프로그램 스터디케어의 선생님 기능 중 시험지 내 문제의 배점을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선생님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. 시험지 마법사 메뉴를 클릭합니다. 시험지를 조회할 학교 탭을 클릭합니다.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여 클릭한 단원을 전개시킵니다. 단원 폴더를 클릭하여 시험지 목록을 표출시킨 후 문제 배점을 변경할 시험지를 클릭합니다. 시험지 안에 문제 목록에서 기본 설정에서 일로 되어 있는 문제 배점을 수정합니다. 문제 배점을 모두 수정했으면 아래에 문제 배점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.